Harbour Press Tokyo Book Haul의 마지막 책은 Sheila Hicks의 Weaving as Metaphor. 이 책은 우리가 서점 포스트에서 발견한 보물이라고 할 수 있다. 벽돌만큼 두꺼운 순백의 책. 옆면은 한 장씩 뜯어 재단한 듯 거친 단면을 가졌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이미지를 가진 이 책은 암스테르담의 유명한 책 디자이너 어마 붐이 디자인했다. 디자인적 힘은 겉에서 그치지 않는다. 순백의 면지를 지나 직조 틀 안에 그리드 같은 형태로 빼곡히 적힌 작가의 이름을 담은 페이지를 넘기면 왼쪽에는 작가의 작품 사진이, 오른쪽에는 큼직하게 책 제목이 쓰여 있다. 그리고 따라오는 작가의 사진. 검은색 어두운 배경에 은빛 숏컷에 빨간 립스틱을 바른 작가가 나온다. 이후로도 글씨 크기가 작아졌다, 커졌다 하며 하나의 연주곡처럼 다양한 디자인 변주가 계속된다. 날줄과 씨줄이 만나 어떠한 이야기를 만들고 있다는 작가의 철학처럼 이 책은 디자인으로서 하나의 서사를 전하고 있다. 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Harbour Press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